이 부. 오산 십찰도의 모델이었던 십삼 세기 이전의 영은사와 현재의 영은사. 먼저 오산 십찰도에 그려진 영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은사 가람 배치. 이 절은 항주 영은산 기슭에 있으며 동진동진 함화센 허 원년 삼백이십육 년에 승려 혜리 호일리가 건립했습니다. 남송 시대에는 오산 중 두 번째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중심축 선상의 남북으로 산문, 불전, 노사나불전 로저나 퍼디엔, 법당, 전방장, 방장, 좌선당 도찬당, 고원, 승당이 배열되어 있고 종루와 윤장대는 불전과 산문 사이의 동서쪽에 있습니다. 동쪽에는 선승당, 중료, 수륙원 쉐이루위안, 선명 등이 있고 서쪽에는 전달림잔 단린, 경당징당, 동사동스, 세면장소 등이 있습니다. 산문에는 경덕영은지사 景德靈隱之寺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산문 맞은편에는 유명한 냉천정릉 촨팅이 있으며 백낙천바일러티엔이 짓고 동파동버, 소식소시라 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외산문화의 산문, 비례봉 페라이펑, 구리송저리송, 그리고 삼천충고산티엔 조루가 있고 오른쪽에는 경살로징 산루가 있습니다. 현재 대웅전 앞 좌우에 있는 쌍석탑 쌍실탑 북송 건륜간롱 원년 건립과 현재 천왕전 앞에 쌍석당 쌍실좌 북송 개복하이바오 이 년 건립은 그림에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영은사지에 있는 영은사 가람배치도. 삼 영은사 승당. 영은사는 오산 중 두 번째 자리에 있는 선종대사찰로 그 웅장한 규모는 경산사 승당과 비슷하지만 규모는 경산사보다 작습니다. 마찬가지로 내외당을 함께 배치했는데 내외당 모두 정면 칠 칸, 측면 삼 칸이며 사방이 회랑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영은사 가람 배치도에서 불전 서쪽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승당입니다. 그림에서는 대원각해다 왼주의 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는 승당의 현판 이름입니다. 승당은 오산 십찰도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부분입니다. 관련 내용이 가장 많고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으며 당시 일본 승려들이 남송 승당의 형태에 얼마나 관심을 가졌는지 보여줍니다. 오산 십찰도에서 승당과 관련된 내용은 열두 가지가 넘으며 그중 대부분은 오산의 으뜸인 경산사에 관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승당의 각 부분과 세부 사항에 대한 자세한 그림 기록이 있습니다. 경산사 승당만 해도 의자, 좌상, 휘장, 성승감, 부채, 난로, 방망이 및 계라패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한 기록이 있었기에 일본 승려들은 귀국 후 이를 바탕으로 승당을 모방하여 건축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일본 교토에 있는 동복사 승당은 현재 가장 완벽하게 보존된 승당으로 영은사 승당과 매우 유사하지만 규모가 더 작고 외당이 없습니다. 제일 영은사 의자. 그림에는 기둥은 모두 팔각형으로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는데 즉 의자 기둥의 단면이 모두 팔각형임을 의미한다. 의자 다리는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고 등받이 판은 여러 개의 나무판을 짜맞추어 만들었으며 뒤쪽에는 꽃무늬가 조각되어 있다. 등받이의 곡선 형태를 따라 양쪽 끝에도 꽃 모양 장식이 있다. 전체적인 형태는 곡선이 부드럽고 아름다우며 장식은 정교하고 화려하다. 그림에 표시된 실제 치수는 자세하며 의자 좌석의 앞면 길이는 네 척 일 촌 두 푼, 좌석 측면 폭은 세 척 삼 촌 다섯 푼이다. 다리 높이는 세 척 오 촌, 바깥쪽으로 벌어진 정도는 육 촌, 의자 다리 단면은 삼 촌이다. 등받이판의 폭은 두 척 네 푼, 중간 높이는 일곱 척, 판 가장자리 테두리 기둥 높이는 여섯 척 삼 촌 두 푼이다. 등받이 모서리 장식의 높이는 한 척 이 촌 두 푼, 폭은 한 척 이 촌이다. 이 의자는 여러 판본에서 차이가 있는데 용화원본은 대승사본의 계통을 따르므로 두 판본이 일치한다. 그러나 동복사본과 비교해보면 대승사본이 세부적인 면에서 누락된 부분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즉, 동복사본 그림에는 앞 의자 다리 사이에 아치형으로 조각된 꽃무늬 연결 장식이 있는데 대승사본 등 다른 판본에는 없다. 동복사본의 의자 등받이는 세 부분으로 짜맞춘 형태로 위쪽은 꽃무늬, 중간은 솔리판, 아래쪽은 구름무늬 광택 마감으로 되어 있다. 또한 팔걸이가 있는데 이 높이는 오촌 두 푼이란 기록이 있고 팔걸이 끝에는 꽃 모양 장식이 있다. 따라서 이 의자는 조각된 경사진 팔걸이와 바깥쪽으로 벌어진 다리가 있는 등받이 의자임을 알 수 있다. 그러나 대승사본 그림에서는 의자 등받이의 중간 솔리판, 아래쪽 구름무늬 광택 마감, 양쪽 팔걸이가 모두 없는데 기은 생략하거나 누락되었기 때문일 것이다. 또한 그림의 제목에서 동복사본과 대승사본은 모두 의자라고 쓰고 용화원본은 의자라고 쓰는데 이는 필사 과정에서 수정된 것으로 보인다. 송나라 시대에는 높은 다리를 가진 의자가 이미 널리 보급되었지만 절에서는 특수한 생활 방식 때문에 의자 사용에 상당한 제한이 있었고 형태도 장소와 대상에 따라 달랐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경우의 의자를 사용했다. 첫째, 주지가 사용하는 의자. 둘째, 손님을 위한 의자. 주지가 사용하는 의자는 장소에 따라 다시 승당, 법당, 그리고 앞쪽 방장에서 사용하는 의자로 나뉘며 형태가 각기 다르고 대부분 크기가 크고 넓어서 편하게 앉을 수 있었다. 다른 경우와 장소에서는 일반적으로 의자를 사용하지 않고 침상이나 평상을 널리 사용했다. 이 화려하고 큰 영은사 의자는 아마도 법당에서 사용하는 의자로 추정되며 그림 삼십이에 표시된 영은사의 대형 병풍 앞에 놓여 법당 법좌의 가구 세트를 이루었을 것이다. 이 영은사 병풍, 세 개의 판으로 이루어진 좌식 병풍으로 위쪽 모서리에는 영은사 의자의 꽃 모양과 동일한 꽃 모양 장식이 있다. 그림에는 꽃 모양의 높이가 세 척 사 촌, 폭이 두 척 오 촌으로 기록되어 있으며 병풍의 전체 높이는 한 장 아홉 척 삼 촌 네 푼 오 점 팔육 미터, 전체 폭은 한 장 네 척 세 푼 사 점 이오 미터로 크기가 매우 커서 현존하는 유물과 비교할 수 없다. 병풍 아래쪽 양쪽에 그려진 한 쌍의 원은 아마도 아래쪽 받침대의 북 모양 장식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북 모양 장식이 있는 받침대 형태는 이미 당나라와 오대 시대 병풍에서 볼 수 있으며 예를 들어 두넉막고굴 이백십칠 굴의 당나라 벽화 아픈 사람이 의사를 얻는 그림과 오대 시대 한이제 야연 그림 등이 있다. 영은사 병풍의 형태는 진사 성모전에 있는 성모상 뒤의 병풍과 매우 유사하다. 송나라 시대절의 이러한 대형 좌식 병풍은 일반적으로 법당 정중앙의 법좌 뒤에 놓였으며 일본 선종 사찰의 법당도 송나라 양식을 따랐다. 예를 들어 묘심사와 대덕사 법당의 법좌 병풍은 그 형태가 영은사 병풍과 매우 유사하여 전형적인 송나라식 병풍으로 여겨진다. 송나라 시대 법좌의 형태는 경산사 법당 법좌에서 볼 수 있다. 그림 삼십이의 태원 진스 성모전 병풍 그림 삼십이, 일본 교토 묘심사 병풍 공록 그림 삼십이, 일본 교토 대덕사 법당 법좌 병풍, 구영은사 전방장 의자. 남송시대 선종 사찰의 방장은 그 성격과 위치에 따라 전방장과 내방장으로 나뉘었다. 손문기에 따르면 방장은 주지의 개인 침실이 아니라 승려들이 질문하고 배우는 공적인 장소였다. 그러나 공적인 용도와 사적인 용도가 구분되어 있었는데 이른바 공적인 전방장과 사적인 내방장은 각각의 형태를 갖추고 있었다. 그 배치는 중심축상에 법당, 전방장, 내방장을 배치하는 것이 일반적인 형태였다.
오산 십찰도에 나타난 영은사, 천동사, 만년사 등 세 개의 큰 사찰 모두 이러한 형식을 따랐다. 천동사는 심지어 법당과 내방장 사이에 적멸당과 대광명장이라는 두 개의 전방장을 배치하여 전방장의 기능과 내용을 중시했음을 보여준다. 이 그림은 전방장에서 주지가 사용하는 팔걸이 등받이 의자를 보여준다. 그림에서는 팔걸이와 앉는 부분을 평면에 펼쳐 그렸기 때문에 팔걸이가 두 부분으로 나뉘어 S자 모양으로 굽어져 있고 등받이 윗부분과 연결되는 형태임을 알 수 있다. 의자 등받이는 세 부분으로 나뉘어 틀을 짜맞추어 만들었고 위쪽에는 꽃무늬가 조각되어 있다. 등받이 윗부분 양쪽 끝과 팔걸이 양쪽 끝에는 영지 모양 장식이 있는데 이는 앞 그림의 영은사 의자와 영은사 병풍과 같은 형태이다. 이 의자는 아마도 영은사 전방장에 있던 것으로 보인다. 가구의 영지와 파초잎 무늬 조각을 사용하는 것은 송나라 시대 가구와 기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식 기법이다. 그림에는 실제 치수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의자 앉는 부분의 앞면 길이는 세 척 일 촌, 측면 폭은 두 척 칠 촌, 등받이 폭은 한 척 오 촌, 다리 높이는 두 척 이 촌, 등받이 기둥 전체 높이는 네 척 이 촌이다. 사찰의 선종 의자는 크기가 커서 가부좌를 들고 앉기에 적합했다. 오산 십찰도에는 방장 실내의 가구 배치에 대한 기록이 매우 자세한데 경산 방장 의자, 전방장 의자, 방장 침상 등이 묘사되어 있어 당시 방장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그림 삼십구 일본에 소장된 송나라 자작나무 의자, 그림 삼십구 송나라 스타일 가구의 영지와 파초잎 무늬 조각, 십사 영은사 불감. 불감은 불상을 모시는 작은 집이다. 불감은 불교 사찰의 주요 건축물 중 하나로 영조법실에는 불감의 형태와 구조, 그리고 장식에 대한 자세한 규정이 있다. 벽에 붙여서 만드는 불감과 독립적으로 세우는 불감이 있는데 이 그림은 벽에 붙여 만든 불감을 보여준다. 명나라 시대 산서성에 있는 본영사 벽화에 그려진 누각의 모습 민다의 산시바오닝 스비화 러우거 신샤. 영은사 산문향로. 영은사 산문 중앙에 놓인 향로입니다. 앞에 영은사 가람 배치도에서 이 향로가 놓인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향로는 매우 정교하게 만들어졌으며 크기도 상당히 큽니다. 산문에 큰 향로를 설치하는 것은 당시 일반적인 관행이었습니다. 자, 이제 십삼 세기 이전의 영은사에서 현대의 영은사로 모시겠습니다. 함께 돌아보시지요. 패방을 지나 영은사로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사원의 일주문의 역할을 합니다. 안내판이 보이는데요. 일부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여러 사원들이 모여 있습니다. 영은사, 영복사, 도광사, 그리고 소개시켜드렸던 비래봉 석조가 있네요. 많은 사람들이 찾는 관광지의 모습입니다. 다리를 지나 영은사라는 현판이 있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영은사의 안내판이네요. 한글로 있는 걸 보니 한국 사람들도 적지 않게 찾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은사의 배치도입니다. 과거의 배치 형태와는 많이 다르죠. 다들 향을 피우길래 저도 한번 구해봤습니다. 드디어 천왕전이 보이네요. 천왕전. 천왕전은 영은사의 첫 번째 전각으로 사대 천왕을 모시고 있어서 이름 붙여졌습니다. 시지만 가운데에는 배가 불룩하고 웃는 얼굴을 한 미륵불이 앉아 있습니다. 민간 전설에 따르면 미륵불은 오 대 십국 시대에 개찰하는 화상의 화신으로 중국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자비와 힘의 상징입니다. 미륵불 뒤에는 호법신인 위타보살이 서 있는데 갑옷을 입고 금강저를 들고 삼주를 위험으로 진압하여 불법을 수호하고 악마를 쫓는다는 의미를 보여줍니다. 귀타상은 통째로 향나무를 조각하여 만든 것으로 높이가 이 점 오 미터이며 남송시대의 유물입니다. 양쪽에는 사대 천왕 조각상이 있는데 모두 높이가 팔 미터이고 갑옷을 입고 위풍당당한 모습입니다. 그 중에서 보검을 들고 있는 것은 남방 증장천왕입니다. 천왕전 앞에는 동쪽과 서쪽에 각각 석등이 하나씩 세워져 있는데 동쪽 석등은 높이가 약 칠 점 칠 미터이고 서쪽 석등은 높이가 십일 미터입니다. 석등은 오 대 십국 시대의 오월국 때 세워진 것으로 지금까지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석등들은 대웅보전 앞 양쪽에 있는 쌍석탑과 함께 이천십삼 년에 전국 중점문물보호단위로 지정되었습니다. 대웅보전, 천왕전의 뒤편에 사찰의 중심 전각인 대웅보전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전이라고 줄여 부르는 이곳은 사찰의 승려들이 아침 저녁으로 경전을 읽고 함께 수행하는 장소입니다. 대웅보전은 청나라 때 지어진 당나라 양식의 건축물입니다. 고대 건축 양식인 단층 삼중 팔작 지붕의 전통적인 기법을 사용하고 네 모서리에 나라를 지켜 올라간 처마를 더하여 웅장한 지붕이 더욱 위엄있게 보입니다. 건물의 노란색 유리기와 장식, 창문 무늬, 들보, 하늘을 나는 천녀 조각과 천장의 구름 용 무늬는 모두 중국 고대 건축 예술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웅보전은 높이 삼십삼 점 육 미터, 가로 칠 칸, 세로 사 칸으로 웅장하고 장엄한 기세를 자랑하며 중국 불교 사찰 중에서도 보기 드문 규모입니다. 대전 정중앙의 연꽃 대좌 위에 결가부좌를 하고 앉아있는 불상은 바로 불조 석가모니의 설법하는 모습입니다. 이 불상은 천구백오십삼 년 영은사를 중건할 때 중앙미술학원 화동분원의 등백 교수가 당나라 선종의 유명한 조각과 불상을 본떠 화동 지역의 민간예술가, 불교계와 함께 정성껏 설계하고 공동으로 조각한 것입니다. 불상 전체는 스물네 개의 장뇌목을 조합하여 만들었습니다. 불상의 높이는 십구 점 육 미터이고 연꽃 대좌까지 합하면 이십사 점 팔 미터에 달하는데 현재 중국에서 가장 큰 장뇌목 조각 불상입니다. 대전의 동쪽과 서쪽 양옆에는 스무 개의 조각상이 서 있는데 이들을 이십 제천알실두티엔이라고 합니다. 지들은 모두 손에 법기를 들고 있고 귀의하여 불법을 수호하는 모습을 상징하며 위엄있고 엄숙하며 각각의 모습이 다릅니다. 부처님께서 뒤쪽 동쪽과 서쪽 양옆에 결가부좌를 하고 앉아있는 불상은 모두 열두 분으로 십이원각 십이연주회이라고 불립니다. 기열두 보살은 동쪽부터 문수보살, 보안보살, 현수보살, 관음보살, 미륵보살, 정음보살이고 서쪽부터 보현보살, 묘각보살, 선혜보살, 선견보살, 금강장보살, 위음보살입니다. 대웅보전 뒤쪽 벽에는 높이 이십 미터, 너비 칠 미터의 대형 군상이 있습니다. 선재동자산 사의통즈가 관세음보살께 예배하다를 주제로 하여 크고 작은 조각상 백오십일 개가 있는데 각각의 모습과 표정이 다르고 생동감 넘쳐 불교 경전 화엄경 화옌징에서 선재동자가 쉰세 명의 스승을 두루 찾아뵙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음을 얻었다는 고사를 잘 보여줍니다. 기조각상들은 하늘, 땅, 바다 세 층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맨 위층에 있는 여인 모습의 뼈만 앙상하게 남은 조각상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성불하기 전에 설산에서 육 년 동안 고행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가운데 층에는 제자사슴, 코끼리, 원숭이와 함께 앉아있는 관세음보살이 있습니다. 아래층에는 삼십이응신 잉생과 천 개의 손과 눈을 가진 관세음보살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성불하기 전에 설산에서 육 년 동안 고행했던 모습입니다. 가운데 층에 사자를 닮은 동물에 앉아있는 금빛 불상은 지장보살입니다.
맨 아래층 가운데에 정병을 들고 있는 것은 널리 알려진 관세음보살로 발밑엔 물고기가 조각되어 있고 혼자서 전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오른쪽에는 합장하고 붉은 대내적 옷을 입은 선재동자가 있고 왼쪽에는 용녀가 있습니다. 이 오십삼 참 우시산산 군상은 모두 진흙으로 비벼 만들었는데 불교 예술의 걸작이라고 할 수 있으며 예술가들의 뛰어난 기교를 충분히 보여줍니다. 군상 중에는 오십삼 참 이야기와 관련 없는 조각상도 있는데 예를 들어 가운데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고행하는 모습 설산에서 수행하는 석가모니과 해와 달의 신, 사천왕, 십팔란, 구화산의 지장보살 등이 있습니다. 또한 빗자루를 든 미친 스님, 제공도 있습니다. 오십삼 참 우시산산 군상은 선재동자가 남쪽 지방을 돌아다녀 온갖 고난을 겪고 쉰세 명의 스승을 참배하여 마침내 깨달음을 얻은 과정을 묘사한 것입니다. 이야기는 화엄경 화옌징의 입법계품로 바지의 빈에서 유래했습니다. 선재동자는 태어났을 때부터 집안에 온갖 보물이 샘솟았고 부모님이 그에게 선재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문수보살은 쪽에 사자를 탄 사람이 어느 날 선재동자의 집을 지나다가 선재가 깨달음을 얻을 자질이 있음을 알아보고 그에게 도를 구하도록 가르쳐 주었으며 남쪽 지방을 돌아다니며 백십 개의 성을 거치고 쉰세 명의 스승을 참배해야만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선재동자는 남쪽으로 가서 더군다윤 디구, 해운하윤 디구, 미가미자 장자, 해탈제 도 장자를 참배하고 나중에 다시 석재환 인서즈 하인, 관음보살 위쪽 거사를 만났습니다. 거사는 선재동자에게 다시 남쪽으로 가면 광명산이 있고 그곳에 관세음보살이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선재동자는 남해로 가서 거센 파도가 치는 바닷가에서 자항보도스 항보도라는 작은 배를 발견했습니다. 관세음보살이 뱃사공으로 변장하여 선재동자에게 배는 작고 파도는 거센데 내가 가면 위험한 일이 많고 좋은 일은 적을 테니 그냥 돌아가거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선재동자는 남해로 가서 거센 파도가 치는 바닷가에서 자항보도스 항보도라는 작은 배를 발견했습니다. 관세음보살이 뱃사공으로 변장하여 선재동자에게 배는 작고 파도는 거센데 내가 가면 위험한 일이 많고 좋은 일은 적을 테니 그냥 돌아가거라 라고 말했습니다. 선재동자는 마음이 굳고 뜻이 굳건하여 기어코 가겠다고 고집했습니다. 그는 이미 스물일곱 명의 스승을 만나 천이통 태안알통을 얻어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선재동자의 공덕이 아직 완전하지 않다고 말했고 선재동자는 다시 남쪽으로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바다에서 거센 파도에 휩쓸려 거의 바다 밑바닥으로 가라앉을 뻔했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도중에 푸른 얼굴에 긴 송곳니를 가진 야차가 그를 죽이려고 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갔습니다. 선재동자는 앞뒤로 정취보살, 미륵보살, 선연보살 등 스물여섯 명의 보살을 참배하고 마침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원각연주는 원만한 깨달음을 뜻합니다. 십이원각은 곧 부처님 벽에서 수행하여 깨달음이 원만하고 부족함이 없는 이 열두 대보살을 가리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열두 부의 불경은 바로 이 열두 대제자가 정리하여 펴는 것이라고 합니다. 대웅보전 바깥 양쪽에는 각각 팔각형 구층 석탑이 하나씩 있는데 높이는 칠 미터이고 탑의 조각은 정교하고 아름다우며 일 층에는 불정존 승다란 이경 버딩 존성 도어로네 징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탑들은 북송 시대의 유물입니다. 동탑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목조 건축의 특징이 반영된 석조 건축입니다.
약사전. 약사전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세워졌으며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약사불을 모시는 곳입니다. 전당 안연화대좌 위에는 약사불이 가부좌를 하고 있고 왼쪽에는 손에 태양을 들고 빛을 상징하는 일광보살이, 오른쪽에는 손에 달을 들고 시원함을 상징하는 월광보살이 서 있습니다. 그들은 함께 동방삼성으로 불립니다. 전당 양쪽에는 선각된 오백나한상이 있고 그 옆에는 동서선당이 있습니다. 전당 내부 좌우 양쪽에는 약사불의 열두 제자가 있는데 그들을 십이약차 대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모두 약사불을 옹호하고 불법을 널리 알리며 중생을 교화하는 신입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면 백사도의 석조물이 있습니다. 사자는 백수지왕이며 부처의 위덕은 중생 가운데 사자가 백수 가운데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불경에서는 부처님의 음성을 사자후에 비유하여 부처님의 설법이 두려움이 없고 소리가 시방을 진동시키며 모든 마군을 항복시키는 것이 마치 사자가 한번 울면 백수가 항복하는 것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직지당 법당. 영은사 제사전은 법당으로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맨 위층은 장경루로 사찰의 도서관이며 그 안에는 다양한 불교 서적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중간층은 법당으로 사찰에서 매우 신성한 곳으로 주로 설경과 설법에 사용되며 사찰의 많은 대형 설경법회가 이곳에서 열립니다. 맨 아래층은 문물 전시관으로 사천오십 개의 전시 공간에 영은사 역대 소장 문물 진품들이 진열되어 있으며 소장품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공양하는 대곡와불, 수정 조각 유리 좌불이고 둘째는 영은사 역대 방장이 사용했던 법기, 예를 들어 불진 여의주 등, 셋째는 순수한 속세 문물로 남송시대의 도자기 병 등, 넷째는 불교 관련 문물로 폐엽경, 당나라 사람이 쓴 경문리 출토된 불상 등, 다섯째는 매우 풍부한 서화 진품으로 동기창의 손글씨, 금강경, 조맹푸의 그림, 건륭제의 붓글씨, 오창석의 전서액자, 임백년의 그림 부채, 청나라 시대 죽선 화상이 그린 제공활불, 사맹예의 손글씨 주련 등. 이곳은 용궁해장 보물창고와 같아 영은사의 역사를 축약해 놓은 것이라 알 수 있으며 불교 문화의 심오함을 보여줍니다. 왼쪽으로 가서 돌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길가에 일본 공예 대사의 입상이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큰 지팡이를 짚고 삿갓을 짊어진 채 앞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화엄전. 영은사 전체 건축의 웅장한 기세를 보려면 오전 앞에 기단보다 더 좋은 곳은 없습니다. 깊은 산속의 오래된 사찰, 깊고 깊은 뜰, 주위를 둘러보면 눈앞의 모든 것이 석벽에 새겨진 네 글자, 정관중묘 진관롱매어가 묘사한 것처럼 순식간에 마음이 넓어지고 기분이 상쾌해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호전은 중축선상의 마지막 전각으로 전각 문 위에는 화엄세계 네 글자가 걸려 있습니다. 전각 안에는 세 개의 불상이 모셔져 있는데 모두 미얀마의 진귀한 거대한 남목으로 조각되었으며 각 불상의 높이는 십삼 미터에 달하고 조각이 정교하고 선이 아름다우며 장엄하고 웅장합니다. 가운데 손으로 비로자나인을 맺고 있는 것은 비로자나 불대일례로 석가모니의 법신이 수행을 거쳐 크게 깨달은 보신불의 형상으로 조형되었습니다. 손에 여의주를 들고 있는 것은 대지 문수사리보살이고 손에 연꽃을 들고 있는 것은 대행보현보살입니다. 남목 본래의 색깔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이 세 불상은 금박으로 섬세한 꽃무늬만 그려넣어 예술성이 높고 장엄하고 엄숙한 느낌을 주어 현재 국내에서는 유일합니다. 화엄전에서 아래로 바라보면 다섯 개의 큰 전각이 하나의 중축선상에 꿰뚫려 층층이 이어져 있는데 그 배치가 독특하고 규모가 웅장하여 다른 사찰에서는 보기 드뭅니다. 오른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공전. 제공, 즉 도제선사는 민간에서 널리 알려진 제공활불입니다. 근 영은사에서 출가하여 평생 동안 행동이 괴이하고 때로는 미치광이 같았지만 세상에서 도를 행하며 많은 좋은 일을 하여 사람들에게 깊이 사랑받았습니다. 그래서 절에서는 특별히 전당을 마련하여 그를 기념하고 있습니다. 제공전 안의 사벽에는 중국 미술원 임해종 교수가 이천팔 년부터 설계하고 삼 년 만에 완성한 정교한 제공 벽화가 있습니다. 벽화는 총 십팔 폭으로 폭 삼 미터, 총 길이 오십 미터이며 도제선사 제공과 천태나한의 몸으로 사바세계에 나타나 인간 세상에서 유의하며 악을 징벌하고 선을 권장하다가 마지막에 목숨을 버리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신기한 일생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공전을 보고 동쪽에서 서쪽으로 갑니다. 규모가 큰 사원이라 다양한 건축물이 보입니다. 물론 대부분 최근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오래된 것처럼 보일지라도요. 대웅보전 앞을 지납니다. 다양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지요? 반사된 거울로 제 모습이 보이네요. 다시 탑을 지나 오백나한당입니다. 오백나한당. 영은사 오백나한당은 송나라 때 처음 건립되었는데 당시 건물 전체가 티엔자 모양이었습니다. 송나라 초기에 구덕 화상이 주지로 있을 때 재건되었는데 역시 티엔자 모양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오백나한당은 전자전이라고 불렸습니다. 과거 오백나한상은 모두 나무로 조각되었으며 높이는 예순일곱 척 약 일 점 팔십이 점 일 미터 정도였고 각각의 모습과 표정이 달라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영은사 나한당을 둘러보면 중국 조각 예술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나한당은 중화민국 이십오 년 천구백삼십육 년에 화재로 소실되었습니다. 현재의 나한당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재건되었으며 총면적은 삼천백육십육 제곱미터이고 중앙 높이는 이십오 미터입니다. 평면은 티엔자 모양에서 완자 모양으로 바뀌었는데 완자는 부처님의 서른두 가지 상징 중 하나로 만법유심 모든 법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만덕원융 모든 덕은 서로 조화롭다. 만연구식 모든 인연은 사라진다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서 규모가 가장 큰 나한당입니다. 당 안에는 오백 개의 청동 나한상이 있는데 각 상의 높이는 일 점 칠 미터, 너비는 일 점 삼 미터이며 선이 힘차고 웅장하며 각각의 모습이 생생합니다. 나한당 중앙에는 불교 사대 명산의 동으로 만든 전각이 있는데 높이는 십이 점 육육 미터이고 사방에 각각 오대산 문수보살, 아미산 보현보살, 보타산 관음보살, 구화산 지장보살을 모셨습니다. 불교에서 이 사대보살은 각각 큰 지혜, 큰 실천, 큰 자비, 큰 원력을 상징하며 민간에 널리 알려져 일반 백성들이 좋아하고 존경합니다. 위진삼주를 모신 전각이 있네요. 위진삼주는 삼국시대 위나라, 진나라 초기의 세 명의 중요한 인물인 사마의, 사마소, 사마염을 함께 칭하는 말입니다. 방원은 주지스님이 거주하는 공간입니다. 객당은 손님이나 방문객을 맞이하고 접대하는 공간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찰 입구 근처나 주요 건물과 가까운 곳에 위치합니다.